새는 날개가 아무리 무거워도 그 날개를 떼어버리지 않습니다. 그 날개 때문에 나를 수가 있습니다. 기차는 화통이 아무리 무거워도 그것을 끝까지 달고 달립니다. 그 화통이 없으면 단 1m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비행기는 날개가 아무리 커도 줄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날개로 인해서 높이 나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시계추가 너무 크다고 느껴져서 그 시계추를 띄워버렸더니 그 시간부터 시계가 멈추더랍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에도 여러 가지 시련도 있고 고난도 있고 실패도 있고 무거운 짐도 있고 장애물도 있는 거예요. 365일 좋은 날만 있는 거 아닙니다. 이럴 때 사람들은 좌로 우로 치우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십자가가 아무리 무거워도 그것을 끝까지 잘 지고 간 자만이 부활의 영광을 알게 되는 겁니다. 십자가를 지지 않은 자는 부활을 모릅니다. 고난 속에 있는 우리 민족도 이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의 고난과 역경을 딛고 일어서서 이 어려움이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어머니가 자녀 교육을 위해서 랍비를 찾아갔습니다. 이 랍비가 이 어머니와 자녀들을 데리고 정원으로 가더니 세 그루의 나무를 보여주면서 뽑으라고 하더랍니다. 한 나무를 뽑는데 쉽게 뽑아졌어요. 심은 지가 6개월밖에 안 됐습니다. 두 번째 나무를 또 뽑으라고 했는데 땀을 흘리며 흔들다 보니까 뽑혀졌어요. 1년쯤 심은 나무입니다. 칭찬을 하면서 세 번째 나무를 뽑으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흔들고 땀을 흘려도 뽑히지가 않습니다. 이 나무는 3년, 5년이 넘어서 이미 뿌리가 깊이 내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랍비가 하는 말이 습관도 이와 같습니다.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오래 갈수록 그 뿌리가 깊이 내렸기 때문에 뽑을 수가 없습니다. 좋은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라고 알려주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똑같습니다. 어릴 때부터 좋은 습관이 훈련돼야 됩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 보면 하나님 여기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누가 디모데를 바울이 칭찬하면서 어려서부터 그는 성경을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디모데를 세 가지를 칭찬합니다. 하나는 디모데 속에 청결한 양심을 본다. 두 번째는 선한 양심이 있다. 그리고 세 번째, 거짓 없는 믿음을 소유한 자라고 칭찬을 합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좋은 것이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라 그 외할머니 로이스와 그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좋은 DNA, 어려서부터 훈련된 신앙의 좋은 습관이 좋은 인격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좋은 습관은 어릴 때부터 잘 가져야 돼요. 중요한 겁니다. 성경에 다니엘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방에서 포로로 잡혀온 자가 그 나라의 재상이 되고 총리가 되는 이 엄청난 역사를 이룬 이 다니엘의 생을 보세요. 다니엘서 6장 10절에 보면 다니엘이 조서가 왕의 도장이 찍힌 걸 알고도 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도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 쪽을 향해 창을 열어놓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에 하던 대로, 전에 하던 대로. 여러분, 이 환경이 어떤 환경입니까? 어느 날 천하를 호령하는 느부갓네살 왕이 다른 신에게 전하는 자에게는 누구든지 사자굴 속에 집어넣겠다고 어인 왕의 도장을 찍었어요. 그것을 알면서도 전에 하던 대로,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창을 열어놓고 예루살렘을 향해 기도를 중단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전에 하던 대로라는 말이 습관이에요. 어려서부터 여러분 하나님 앞에 유대민족으로 기도했던 습관, 하나님을 섬기던 습관을 그게 포로로 와서 있을지라도 죽음이 눈앞에 왔을지라도 창을 열어놓고 그곳을 향해 기도했다는 겁니다. 몸에 배어있는 습관은 어디에서나 같은 행동이 나오는 겁니다. 자녀들에게도 어려서부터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훈련을 해야 돼요. 남을 사랑할 줄 알고 이웃을 돌보고 섬길 줄 아는 것이 훈련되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많은 지식을 가지고 높은 자리를 가지고 많은 소유가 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얼마만큼 그걸 가지고 이웃을 위해서 나눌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헌신하는 것도 훈련해야 됩니다. 좋은 인격자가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나라가 어렵습니다. 경제가 너무 어렵습니다. 뭔가 불안으로 덮여 있습니다. 우리는 빨리 이 민족의 이 어려움의 안개가 어둠의 영이 걷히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확진자들 생각해 보세요. 우리 가정의 식구라고 생각하면 그 고통이 얼마나 힘들겠는가. 또 이들을 위해 사투를 겪으면서 그 현장에 뛰어들어서 치료하는 우리 의료진들, 우리 또 수고하는 공무원들, 여러분 모두를 위해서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한국교회를 위해서 더 기도해야 돼요. 또 한국교회가 지금 무서운 영적인 바이러스에 걸려 있다고 생각돼요. 거룩한 습관이 무너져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날 예배를 빠지면 죽는 줄 알았던 그 신앙생활이 여러분 시간이 지나가면서 덤덤해지는 거예요. 기도하지 아니하면 견딜 수 없었던 그런 마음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무너지고 있어요. 영적인 잠으로 빠져들고 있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거룩한 습관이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종려주일 고난주간을 지나갑니다. 주님은 감람산에서 기도를 했어요. 감람산에서 기도한 게 세 가지. 주님이 어떻게 기도했나? 또 하나는 무엇을 기도했나? 그리고 하나님은 어떻게 기도에 응답하셨나? 이 세 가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는 예수님은 습관을 따라 기도하셨다 그랬어요. 이 습관이란 우리의 몸에 배어있는 체질의 변화를 말하는 겁니다. 좋은 습관은 반복에서 나오는 거예요. 군인이 훈련하는 것은 반복인 겁니다. 반복은 좋은 습관을 만듭니다. 좋은 습관은 좋은 인격을 만들고 좋은 인격은 좋은 체질로 변하는 거예요. 성공한 사람들, 존경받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지 압니까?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강조하는 거예요.
대부분의 행동은 내게 이미 길들여진 그 습관에서 나온다는 걸 알아야 돼. 나도 모르게 나오는 행동이 습관에서 나오는 거예요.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여러분 잘 아는 빌 게이츠의 아주 그는 반듯하고 예의 바른 습관이 어느 날 마이크로소프트사를 찾아갔을 때 그 IBM 이사가 보니까 너무 젊은이가 반듯한 거야. 그래서 그 마음을 움직였어요. 이를 통해서 그는 성공의 기회를 잡은 거예요. 그래서 세계 최대의 부자가 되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누구에게나 친근하게 다가가서 편하게 대해주는 오프라 윈프리, 그의 습관은 여러분 그녀를 토크쇼의 여왕을 만들었어요. 이번에도 1,000만 불에 우리 돈으로 한 120억 이상의 이 돈을 코로나에 어려움 당하는 이들에게 성금으로 내놨어요. 멋있습니다. 멋있는 거예요. 여러분, 워런 버핏 하면 돼요. 투자의 귀재. 그와 한 번 식사하는데 수천만 원에서 1억이 넘는 거예요. 왜? 그의 지혜를, 그의 좋은 한마디를 듣기 위해서. 그는 보통 사람들보다 5배나 더 많은 책을 읽는 좋은 습관이 그에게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늘 습관을 따라 제자들을 데리고 감람산으로 기도하러 갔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1장 35절에도 새벽 미명이면 일어나서 예수님은 한적한 곳에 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던 거예요. 오늘 습관이 중요합니다. 기도하는 습관, 예배드리는 습관, 여러분 헌신하는 습관이 몸에 배어있을 때 좋은 믿음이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 한국교회의 위기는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 무서운 위기가 온 줄 아닙니까? 영적 바이러스가 걸려있다고 깨달아야 돼요. 즉 거룩한 습관이 걷잡을 수 없이 무너져가고 있는 겁니다. 무너지는 거룩한 습관을 우리가 회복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오늘 말씀도 주님이 감람산에 올라가서 밤새도록 기도하고 내려와 보니까 함께 기도하러 올라갔던 제자들이 잠이 들어 있었어요. 주님은 이들의 잠을 깨우시면서 기도해야 할 이유를, 왜 기도해야 되느냐, 이유를 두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하나는 유혹을 이기기 위해 기도하라는 거야. 유혹. 우리 4절에 유혹에 빠지지 않게. 이 유혹은 마귀가 사용하는 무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40일 금식하고 났을 때 가장 먼저 접근해 온 게 마귀예요. 왜? 배고픔의 약점을 알았어요. 마귀는 우리의 약한 곳으로 틈을 타는 겁니다. 여러분의 몸이 다 건강해도 어딘가 한 세포 하나라도 약한 곳이 있으면 그 하나의 약한 것 때문에 우리 전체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 약한 것이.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나에게도 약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있습니다. 오늘 나의 약한 것이 어딘가 찾아보십시오. 돈 문제입니까? 명예입니까? 아니면 이성의 문제입니까? 감정의 문제입니까? 나를 무너뜨리는 유혹 속에 넘어지는 약한 곳이 어딘가? 마귀가 유혹하는 그 약한 곳이 타깃이 되는 거예요. 주님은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 기도할 이유입니다. 또 하나의 왜 기도해야 되는지를 여기 42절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신앙생활하면서 결혼의 선택, 진로의 선택, 또는 진학, 때로는 사업의 선택을 할 때 가장 많은 질문이 하나님의 뜻을 모르겠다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사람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육에 속한 뜻이 있고 하늘에 속한 뜻이 있었어요. 오늘 주님도 마지막 겟세마네에서 기도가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물었던 겁니다. 십자가를 앞에 놓고. 여러분도 인간적인 조건만 가지고 초점을 맞추고 그러지 말고 적어도 그리스도인들은 사는 방법이 다른 거예요. 주님처럼 먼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물으시기 바랍니다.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게 뭘까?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실까를 기도하면서 찾아보세요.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을 알아요. 그리고 그 뜻 앞에 인생을 맡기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알게도 하고 모르게도 어떤 방법이든지 여러분의 기도를 응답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 43절에 보세요. 주님의 기도에 어떻게 응답하는가를 볼 수 있어요. 우리 43절 읽겠습니다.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유혹을 이기기 위해 기도하는 그 시간에 천사가 하늘에서 나타났습니다. 또 하나는 힘을 더해 주었다. 예수님이. 이게 무슨 말입니까?
천사가 나타났다는 말은 기도할 때 보이지 않는 이 영적 세계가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육의 시안으로만 세상을 보고 평가하지만 우리는 더 밝은 영적인 세계를 보는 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보니까 기도할 때 천사가 나타났어. 천사가 나타났어. 영적 세계를 움직이는 거예요. 계시록 8장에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성도들이 기도하는데 사도 요한이가 보니까 천사가 내려와서 성도들의 기도를 금항아리에 담아서 하나님의 보좌로 향해 되어 올리는 것을 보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영적 세계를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기도에는. 또 하나는 힘을 더했다. 힘. 이 힘은 물리적인 힘이 아니에요. 육체적 힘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늘 위에서 주는 힘이에요. 영적인 새 힘을 얻는 거예요. 이 새 힘을 얻고 독수리같이 비상하면서 올라가야 됩니다. 오늘 우리 민족에도 하나님이 새 힘을 주셔야 돼요. 우리 인간의 힘으로 억지로 안 되는 거야. 하나님이 도와줘야 돼요. 하나님이 지켜줘야 돼요. 하나님이 손을 들어 동풍을 일으켜서 여러분 재앙을 막아주시고 저 애굽 땅에 내린 재앙도 물리쳐 주신 같이, 이 고난이 뭡니까? 우리 주님이 유월절 양이 된 거 아닙니까? 양의 피가 문설주에 발라있을 때에 여러분 죽음의 사자가 지나가다가 그 유월절에 발라진 문설주의 피를 보고 유월 Passover한 겁니까? 넘어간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넘어가도록 이 민족도 우리도 축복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우린 무너진 거룩한 기도의 습관을 여러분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 이 속에 유다와 같은 위선을 떠는 위선자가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배반하고 그리고 사랑을 고백하는 위선을 떠는 거예요. 위선. TV 프로그램을 보니까 전에 이 연예인들이 직접 사기를 그렇게 많이 당한대요. 그거 참 똑똑한 것 같은데. 그리고 이용을 당하는 일들이 많다는 그 고백을 하면서 뭐라고 하는 거 아니? 한결같이 믿었던 사람, 나와 친했던 사람, 내 곁에 가까이 있었던 친구, 이들에게 상의를 당하고 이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그래서 그 소유보다 그 배신의 아픔의 상처가 너무 많았다 라고 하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기 멀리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저기 멀리 있는 거 아닙니다. 유다가 누구예요? 3년 동안 예수님 사랑한다고 고백하며 따랐던 곁에 있던 자 제자야. 돈길을 맡았던 가장 어느 조직 공동체든 돈 맡은 자들은 신뢰받는 자 아니에요. 그런 자예요. 마귀가 마음을 지배해버리니까 위선을 떨면서 예수님을 팔아버린 거예요. 여러분, 사람 믿지 마세요. 성경에 어디 사람 믿으라는 데 있어요? 어디에 있으면 얘기해봐요. 사람은 사랑의 존재지 믿음의 존재가 아닙니다. 사랑의 존재지 믿으라고 하지 않았어요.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오늘 마귀가 들어가서 예수님을 팔아먹는 위선, 이 위선은 뭐예요? 거짓을 정직으로 포장하는 걸 위선이라네. 악을 선으로 포장하는 거예요. 겉과 속이 다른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위선과 거짓은 출처가 어디냐? 마귀로부터 온다는 걸 알아야 돼. 위선과 거짓은 자신을 속이는 행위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의 양심, 인격을 황폐한 길로 몰아넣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좀 잘못하고 허물이 있고 그랬다고 버리는 거 아닙니다. 성경에는 간음한 자도 살인자도 주님 앞에 나올 때에 과거를 묻지 않고 용서하신 게 하나님 사랑이에요. 그러나 위선과 거짓은 어떤 경우도 하나님 용서하지 않았어요. 버려버렸어요. 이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 진실은 따라요 하나님과 통하고 위선은 마귀와 통한다. 간단한 겁니다. 여러분이 진실한 마음은 하나님과 통하는 거예요. 위선과 거짓은 마귀와 통하는 거예요. 마귀와. 우리가 기도를 드려도 정직한 기도, 오늘 우리 장로님의 기도에 많은 은혜 받았어요. 예배를 드려도 진실한 예배, 여러분 헌금을 드려도 정직한 헌금, 봉사를 해도 진실하게 해야 돼요. 철학자 칸트의 아버지 이야기를 여러분 잘 알잖아요. 어느 날 길을 가다가 강도를 만났습니다. 다 뺏은 강도가 너 더 가지고 있는 거 있느냐? 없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얼마쯤 가다가 보니까 주머니 한쪽에 금부츠가 하나 있는 거야. 그래서 강도를 향해 막 달려가서 그걸 보여주면서 하나도 없는 줄 알던 주머니에 이게 있었다고. 강도가 충격을 받은 거예요.
아니, 감동을 받고 이렇게 훌륭한 분을 우리가 건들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빼앗았던 것을 다 도로 돌려줬다고 하는, 여러분 그 기사의 이야기를 잘 알잖아요. 누구나 진실은 원해요. 그러나 진실하게 살기는 쉬운 게 아닙니다. 위선은 포장이에요, 포장. 인생을 포장하지 마세요. 있는 대로 사세요. 그게 편한 거야. 거짓말하면 또 거짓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기억하느라고 스트레스 받는 거야. 포장이 화려할수록 내용이 빈약한 거예요. 요즘 과자 봉지 보세요. 내용이 비해서 너무 껍데기만 크다는 거 아닙니까? 오늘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면서 특별히 이번 주간이 종려주일, 주님이 십자가를 지러 가신 이 고난 주간에 유다 같은 위선이 내게 왜 없겠어요? 주님, 이런 것들 다 벗어버리게 하시고 좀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싶습니다. 정직하고 싶습니다. 주님 앞에 이런 마음으로 무릎 꿇고 저 십자가에서 흘리신 생피가 우리의 영혼을 씻어주시고 마음을 씻어주시고 우리 삶을 정결하게 씻어서 신부와 같이 단장돼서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이런 기도를 저와 여러분이 함께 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 베드로 같은 혈기도 버려야 된다는 걸 알아야 돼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잡으러 온 그 제사장의 말고 예수님을 체포하는 순간에 칼을 빼가지고 말구의 귀때기를 잘라버렸어요. 여러분, 그러면요, 근데 예수님은 베드로를 책망하는 거야. 야, 검 도로 꽂아. 너 검을 가지면 그 검으로 망하는 거야. 주님을 따르는 일이 검으로 따르는 게 아니야. 네 한순간의 기분, 감정, 혈기로 주님 따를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혈기를 내고 오히려 성경에 손해본 자가 얼마나 많아요. 유다를 보세요. 가인을 보세요. 제사를 실패하고 막 성질을 내면서 비교할 이유도 없는 저 동생과 비교하면서 애매한 동생을 갖다 죽였어요. 여러분, 인류 최초의 살인자의 누명을 썼고 이 일로 인해서 가인은 일생을 살아가면서 누군가가 나를 죽일 것만 같다는 이 불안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누가 죽입니까? 내가 살인을 저지르고 나니까 모두가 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마음이 어두워지고 검은 안경을 쓰면 세상이 다 어둡게 보이는 거야. 내가 병들면 다 세상이 병든 거로 보이는 거예요.
분노는 순간이지만 그 결과는 평생 갈 수 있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모세도 그랬잖아요. 반석을 한 번만 치라고 했는데 두 번 내리쳤어요. 왜 그랬을까? 난 모세가 이해가 돼요. 이 애굽에서 나올 기적을 체험한 백성들이 광야를 가다가 좀 어려우면 인내하고 과거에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셨다고 감사하고 믿음으로 엎드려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르비딤에서 물이 없다고 또 원망하는 거야. 그때 하나님이 모세야, 저 반석을 한번 쳐. 내가 물 뽑아줄게. 우리 성지순례 가서 그거 가봤잖아요 다. 그때 모세가 한 번 쳐야 되는데 막 두 번을 그냥 내리쳐버렸어요. 그때 어떻게 됐어요? 모세는 그 혈기로 인해서 여러분 사명이 멈춥니다. 저 가나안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그는 광야에서 가나안을 바라만 보고 눈을 감은 거예요. 오늘 우리도 때로는 주의 일을 하면서 교활함으로, 위선으로, 혈기로 그래서 분쟁을 일으키고 은혜를 꺼트릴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으십시오. 오늘 51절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까지 참으라. 따라봐요. 이것까지 참으라. 이것까지 참으라는 거예요. 이것까지. 여러분, 오늘 유다를 책망하지 않고 검을 빼든 베드로를 책망하면서 이것까지 참아라. 오늘 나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것까지 참아야 할 게 나에겐 뭘까? 굉장히 많아요. 혈기도 있고 미움도 있고 분노도 있고 악습관도 빠져드는 것이 있을 거예요. 여러 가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절제네, 절제. 절제는 마치 자동차의 브레이크 장치와 같은 거예요. 브레이크 장치가 없는 자동차가 얼마나 위험합니까? 오늘 절제는 자기 감정을 통제하는 능력이에요. 절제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번 주는 고난주간입니다. 매일 모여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양하며 예배의 영광을 경험하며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교회들이 성전문이 닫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을 때 예배 드릴 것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 강변에 나와서 저 시온을 바라보면서 막 울었던 거예요. 울었던 거야. 나는 많은 목사님들이 울면서 해요. 아무것도 없는 텅 빈 예배당에서 벽을 바라보고 통곡을 하면서 우는 시간들이 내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렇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어서 속히 코로나가 멈추고 그리고 무너진 거룩한 기도와 예배의 습관이 다시 한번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